안녕하세요. 파이팅 혼공TV입니다. 오늘은 제과제빵기능사 출제가 예상되는 포인트들만 모아서 빠르게 정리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바로 시작합니다. 먼저 오늘은 제빵 파트부터 살펴보도록 할게요. 자, 바게트의 통상적인 무게는 350g입니다. 바게트는 밀가루와 물, 이스트, 소금만으로 만든 길이가 통상 67에서 68cm 정도 되고요. 무게는 350g 정도 되는 저배합 빵의 하나로 껍질은 바삭하고 속은 쫄깃쫄깃한 겉바속촉이 특징인 빵이죠. 바게트의 통상적인 무게는 350g. 스위트롤, 크로아상, 데니시 페스트리의 공통점은 모두 파이롤러에 적합한 제품이 되겠습니다. 파이롤러는 말 그대로 파이류를 만들 때 얇게 펼 수 있는 장비죠. 타르트나 스위트롤, 크로아상, 데니시 페스트리 같은 파이류, 그리고 피자 도우 등의 반죽에 많이 사용됩니다. 스위트롤, 크로아상, 데니시 페스트리 모두 파이롤러 사용에 적합한 제품을 모아놓았다. 하지만 브리오슈는 아니죠. 브리오슈는 둥글리기 해서 적당한 모양을 잡아주거나 살짝 꼬아주는 정도지 파이롤러로 얇게 밀어 펴서 성형하지 않는다. 자, 식빵의 기본 배합 중에 쇼트닝의 사용량은 밀가루 소맥분 양의 4%입니다. 식빵 기본 배합 중에 쇼트닝 사용량은 소맥분의 4%다. 식빵 쇼트닝 4% 암기합니다. 자, 피자 제조 시에 많이 사용하는 향신료는 향이 오래오래 가는 오레가노! 오레가노죠. 와, 이 피자 향 진짜 오래가네. 오레가노입니다. 오래가는 피자 향신료 오레가노. 다음 중 반죽을 가장 오랫동안 많이 발전시키는 제품은 과자빵, 식빵, 햄버거빵, 호밀빵 중에 바로 햄버거빵이죠. 반죽을 단계별로 나누면 재료를 혼합하는 픽업 단계, 밀가루와 수분이 만나서 하나의 매끈한 반죽이 된 단계로 글루텐이 형성되기 시작하는 clean-up 단계, 그 다음에 반죽을 떼서 눌러보면 중간에 구멍이 생기고 뚝 끊어지는 상태로 글루텐 형성이 가장 많이 이루어지는 발전 단계, 그 다음이 최종 단계인데 최종 단계 때는 반죽을 떼서 늘려보면 매끄럽고 부드러운 얇은 막이 형성되고 윤기가 있어서 손가락 지문이 비칠 정도가 되죠. 최종 단계. 마지막으로 let down 단계는 반죽이 늘어지고 처지는 단계입니다. 그런 let down 단계까지 반죽을 가장 많이 발전시키는 제품은 햄버거빵이다. 자, 과자빵, 호밀빵은 발전 단계까지 반죽하고요. 특별한 빵을 제외하고는 최종 단계까지 발전시킵니다. 그리고 요거 하나는 꼭 외워둔다. 햄버거빵은 let down 단계까지 가장 많이 발전시키는 제품이다. 자, 프랑스 빵에서 스팀을 사용하는 이유는 겉껍질에 광택을 내고 거칠고 불규칙하게 터지는 걸 방지하고 얇고 바삭거리는 껍질을 형성하기 위해서 이 스팀을 사용합니다. 하지만 반죽의 흐름성을 개선한다. 스팀이 그런 역할을 하지 않아요. 프랑스 빵에서 스팀 사용하는 이유는 겉껍질에 광택 내기, 얇고 바삭거리는 껍질 형성, 거칠고 불규칙하게 터지는 걸 방지하기 위해서 사용한다. 식빵의 1차 발효 적정 온도는 식빵의 반죽 시, 1차 발효 시, 2차 발효 시 온도와 습도 모두 암기하고 있어야 되죠. 식빵의 1차 발효 적정 온도는 27도씨입니다. 자, 식빵은 반죽 온도도 27도죠. 반죽 온도와 1차 발효 온도가 같다. 식빵의 반죽 온도, 1차 발효 온도는 27도, 습도는 80%예요. 그런 다음 2차 발효 때 38에서 40도 정도로 온도를 높여주고 적정 습도는 85% 혹은 80에서 90% 이렇게 보기가 나옵니다. 아주 빈출되는 문제다. 식빵의 반죽 온도, 1차 발효 온도 27도, 약간 따뜻한 온도죠? 습도 80%. 그런데 2차 발효실 온도는 엄청난 폭염 수준이다. 3840, 습도는 80에서 90%, 85%가 적정 습도입니다. 2차 발효실. 자, 건포도, 옥수수, 야채 등을 넣는 건강식빵의 경우 이러한 건포도, 옥수수, 야채 등의 재료는 믹싱의 최종 단계에서 투입합니다. 식빵에 건포도, 옥수수, 야채 등을 넣을 때는 믹싱의 최종 단계에서 투입한다. 식빵에 이런 충전물을 넣을 때는 믹싱이 완료되는 시점인 최종 단계에서 투입해야 됩니다. 자, 호밀빵은 일반 식빵보다 흡수율이 좋습니다. 그리고 반죽 농도는 호밀빵이 일반 식빵보다 좀 더 낮고 호밀빵의 믹싱 시간 그리고 발효 시간은 일반 식빵보다 짧게 합니다. 믹싱 시간과 발효 시간은 호밀빵이 일반 식빵보다 짧다. 자, 일반 식빵 대비해서 호밀빵의 특징인데요. 흡수율이 일반 식빵보다 좋고 농도는 낮다. 그리고 배합 시간, 믹싱 시간과 발효 시간은 일반 식빵보다 짧은 게 특징입니다. 자, 호밀이 일반 밀가루보다 글루테닌이 적기 때문에 이 반죽의 탄력성이 떨어지는 것 때문에 그래요. 배합 시간과 발효 시간을 짧게 가져가는 게 좋다. 자, 건포도 식빵 제조 시에 건포도에 있는 당의 영향을 고려해서 불 조절은 윗불을 약하게 합니다. 건포도 식빵에 건포도가 많이 들어가기 때문에 이 당분이 열을 많이 받아서 껍질색이 진하게 나올 수 있어요. 그래서 일반 식빵에 비해서는 윗불을 약하게 해야 된다. 자, 파이, 크루아상, 페스트리 등 이런 파이류는 유지류가 층상 구조를 이루는데 이는 유지의 가소성을 이용한 겁니다. 유지의 가소성을 이용한 게 바로 파이, 크루아상, 데니시 페스트리다. 이 가소성이란 거는 타버린, 타는 성질 그런 거 아니고요. 모양을 만들 수 있고 그 모습 그대로를 유지하려는 성질이 가소성이에요. 그래서 이 고체의 유지를 써서 파이롤러 등으로 겹겹이 층상 구조를 이루게 만드는데 이는 유지의 가소성을 이용한 것이다. 반면에 shortening성은 글루텐 형성을 억제하고 뭉침 방지를 하는 게 shortening성입니다. 그래서 shortening성을 잘 보여주는 제품은 식빵이나 크래커가 되겠어요. 두 개 섞어놓고 유지의 가소성을 보여주는 제품을 찾아라 하는데 식빵이나 크래커 이런 거 들어가면 틀린다. 자, 불란서빵의 필수 재료는 아까 바게트 할 때 한번 얘기했는데요. 밀가루, 물, 이스트, 소금이죠. 프랑스빵 필수 재료는 밀가루, 물, 이스트, 소금이다. 그래서 설탕, 유지, 계란 같은 게 필수 재료라고 하면 틀려요. 프랑스빵에 거의 쓰지 않는 것들이 바로 설탕, 유지, 계란입니다. 그래서 이런 밀가루, 물, 이스트, 소금만으로 만드는 프랑스빵 같은 종류를 하드 브레드라고 한다. 자, 같은 밀가루로 식빵과 프랑스빵을 만들었다. 식빵의 가수율이 63%였을 때 프랑스빵의 가수율로 적절한 것은 이렇게 나오면 보기에서 식빵의 가수율 63%보다 조금 낮은 걸 찾아야 돼요. 프랑스빵 가수율은 식빵의 가수율 63%보다 낮은 61% 정도가 적당하다. 가수율이라는 게 반죽할 때 물의 비율이라고 보면 됩니다. 밀가루에 대한 물의 비율. 프랑스빵은 일반 식빵에 비해서 약간 적게 한다. 61% 정도 재십시오. 페스트리는 반죽 온도 20도가 적절합니다. 페스트리는 반죽할 때 유지류가 녹지 않아야 되겠죠? 아주 쾌적한 온도 20도 정도가 적절하다. 페스트리 반죽 온도 20도. 그래서 데니시 페스트리 제조에 적합한 반죽 온도는 이렇게 기출됩니다. 20도 찾으셔야 된다. 호밀빵에서 호밀을 사용하는 이유가 아닌 것은, 자, 호밀은 독특한 맛부여를 한다. 맞죠? 특유의 향이 있습니다. 호밀을 사용하면 풍미를 향상시킬 수 있고 색상을 향상시키고 조직의 특성을 부여한다. 다 맞고요. 하지만 구조적으로 탄력성이 증가한다. 자, 호밀은 아까도 말씀드렸듯이 글루테닌 형성이 적어서 반죽의 탄력성이 떨어집니다. 그래서 구조적으로 탄력성이 증가한다. 틀렸다. 자, 오븐 스프링이 발생하는 원인은, 자, 오븐 스프링이란 오븐에서 빵이 갑자기 팽창하는 현상이죠. 오븐에서의 부피 팽창이 발생하는 원인. 뭐 이렇게도 나오고 그냥 오븐 스프링이라고도 나옵니다. 오븐에서 스프링처럼 띠용 부피가 팽창하는 원인은, 자, 반죽을 발효할 때 이스트가 발효돼서 가스압이 증가하고 이스트 생성물질 중에 하나인 알코올이 증발하고, 그리고 역시 이스트 생성물이죠. 탄산가스가 증발하면서 오븐 스프링이 발생한다. 가스압 증가, 알코올 증발, 탄산가스 증발. 증발이라기보다 탄산가스 증가가 맞겠네요. 자, 이런 원인으로 오븐 스프링이 발생하고, 단백질의 변성 때문에 오븐 스프링이 발생한다. 요건 틀렸어요. 단백질의 변성은 이렇게 팽창된 다음에 오븐 스프링 후에 발생하는 거지. 단백질 변성 때문에 오븐 스프링이 발생한다. 선후관계가 틀렸다. 자, 빵 제품의 노화는 영어로 staling이라고 하는데요. 신선하지 않은, 오래된, 김 빠진, 퀴퀴한 냄새가 나는 그런 뜻이죠. 이 빵 제품의 노화는 서서히 진행되는 거 맞죠? 그리고 소화 흡수에 영향을 줍니다. 노화된 빵은 소화가 잘 안 된다. 그리고 내부 조직이 단단해지는 게 노화입니다. 딱딱해진다. 하지만 노화를 방지하기 위해서 냉장 보관이 좋다? 절대 안 되죠. 냉장 보관이 빵 제품의 노화를 촉진시킵니다. 노화가 가장 빨리 진행되는 온도는 마이너스 6도에서 영상 10도씨 범위다. 그래서 보기로 나오는 게 마이너스 20도, 마이너스 18도, 마이너스 25도, 마이너스 5도, 0도, 20도, 40도 나왔을 때, 자, 여기 마이너스 5도, 0도 이렇게 나오는 게 노화되는 온도의 보기입니다. 온도 범위가 마이너스 6도에서 10도씨 요 사이에서 보기가 나오면 노화가 가장 잘 되는 온도로 그걸 찾으시면 된다. 자, 이런 노화를 지연시키는 방법은, 자, 냉장 보관은 절대 아니었고 저장 온도를 영하 18도 이하로 냉동시켜버리거나 21도에서 35도로 노화되는 온도 범위를 벗어나서 유지할 수 있다. 그리고 습기가 들어가지 않도록 방습 포장을 한다. 노화 지연 방법이고요. 물 사용량을 높여서 반죽의 가수량을 높이는 것도 노화 지연 방법입니다. 그리고 당과 유지류를 증가시킨다. 유화제를 사용하거나 알파 아밀라아제를 첨가한다. 모두 노화 지연 방법으로 나오는 보기들이에요. 저장 온도를 영하 18도 이하 혹은 21도에서 35도로 유지하거나 방습 포장을 한다. 물 사용량을 높여서 가수량을 높인다. 당과 유지류를 증가시킨다. 모노디글리세라이드 유화제를 사용하거나 알파 아밀라아제를 첨가한다. 노화 지연 방법 기억해 두십니다. 자, 우리가 제품을 포장하는 목적은 미생물에 대한 오염 방지, 빵의 노화 지연, 상품 가치를 향상시키기 위해서 포장을 하고요. 포장재는 단가가 낮고 위생적이어야 되겠죠. 하지만 흡수성이 있고 통기성이 있어야 된다. 자, 빵이 축축해지면 안 되겠죠. 흡수성이 없고 공기도 통하지 않게 밀봉해야 됩니다. 통기성 있어야 된다. 틀렸다. 흡수성 없고 통기성 없어야 됩니다. 그래서 방수성이 있고 통기성이 없어야 된다. 이렇게 나와야 올바른 지문이다. 자, 빵의 적정 포장 온도는 노화되지 않는 온도, 아주 땀나는 온도죠. 35도에서 40도. 35도에서 40도가 빵의 적정 포장 온도다. 그리고 포장 전에 온도가 너무 낮으면 당연히 노화가 빨라지고요. 보통 포장 직후에 제품의 수분 함량은 45% 정도 되고 포장 직전의 수분 함량은 38% 정도로 낮아진다. 이것도 그대로 찾는 문제가 나옵니다. 다음 중 굽기 직후 수분 함량을 찾아라. 45%, 포장 직전 수분 함량이다. 38% 찾으셔야 돼요. 자, 빵을 구울 때 글루텐이 응고되기 시작하는 온도는 바로 74도부터입니다. 자, 외울 온도가 많습니다. 글루텐 응고되기 시작하는 온도는 74도부터고 오븐에서 부피 팽창, 오븐 스프링이 나타나는 현상은 아까도 봤듯이 탄산가스가 발생하고 발효가스가 팽창한다. 그리고 약 80도에서 알코올이 증발하기 때문에 나타나는 현상이다. 90도까지 활발한 이스트 활동이다. 요건 틀렸어요. 이스트는 56도에서 죽기 시작해서 63도 정도 되면 완전히 죽어버립니다. 그래서 90도까지 활동한다. 틀린 답입니다. 자, 믹싱 시간이나 믹싱의 내구성, 흡수율 등 반죽의 배합이나 혼합을 위한 기초자료를 제공하는 측정기구는 바로 파리노그래프죠. 반죽을 패대기 치면서 한다. farinograph. 반죽 배합이나 혼합을 위한 기초자료 제공이다. 반죽을 패대기 치자. Farinograph. 알파 아밀라아제의 효과와 온도에 따른 반죽의 점도 변화, 전분의 호화력을 측정하는 기구는, 자, 알파 아밀라아제 나왔죠? 전분의 호화력 측정이다. Amylograph입니다. 그리고 반죽의 신장성, 반죽이 쭉쭉 늘어난다. 신장성에 대한 저항을 측정할 때는 반죽이 확장되죠? Extensograph를 씁니다. 반죽 신장성에 대한 저항 측정이다. Extensograph. 알파 아밀라아제 효과다. 반죽의 점도 변화, 전분의 호화력 측정이다. Amylograph.
반죽 배합이나 혼합을 위한 믹싱 시간, 내구성, 흡수율 등을 측정한다. 페리노그래프입니다. 자, 둥글리기를 할 때 끈적거림을 없애는 방법은 최적의 발효 상태를 유지하면 끈적임을 없앨 수 있고, 덧가루를 사용한다. 이건 당연하겠죠. 그리고 유화제를 사용하는 것도 끈적거림 없애는 방법이다. 하지만 파라핀 용액을 사용한다. 이건 틀렸어요. 자, 유동 파라핀 같은 것은 이형제죠. 분할할 때나 제품을 구울 때 틀에 달라붙지 않게 하는 이형제로 사용하는 유동 파라핀 용액은 둥글리기 시 끈적거림 없애는 방법으로는 부적당하다. 반죽 자체의 가수율, 수분 배합이 적정한 상태여야지 둥글리기 시 끈적임을 없앨 수 있고, 덧가루 사용하거나 유화제를 사용하지만 파라핀 용액은 아니다. 자, 우리가 반죽 믹싱을 해주는 목적은 신장성과 탄력성을 부여하기 위해서다. 맞죠? 그리고 재료를 혼합하기 위해서 믹싱해주는 거 맞습니다. 그리고 글루텐 형성으로 빵의 속부분, 속상태, 내상을 개선하기 위해서 믹싱을 해준다. 자, 믹싱을 통해서 얻을 수 있는 효과, 믹싱의 목적입니다. 신장성과 탄력성 부여, 재료를 혼합한다, 글루텐 형성으로 빵의 내상을 개선한다. 하지만 물의 흡수력 증감을 조절한다. 자, 재료에 따른 물의 흡수력은 정해져 있기 때문에 믹싱을 한다고 해서 흡수력의 증감을 조절할 수 있는 건 아니죠. 자, 요건 틀렸다. 반죽 믹싱의 목적은 신장성과 탄력성 부여, 재료 혼합, 글루텐 형성, 요런 걸 찾으셔야 됩니다. 자, 팬 오일로 아까 봤던 유동 파라핀처럼 이형제나 식물성 오일을 사용하는데요. 팬 오일의 조건은 발연점이 높고 빨리 타버리면 안 되겠죠? 연기가 나는 온도 지점이 높고 무색 무미 무취하고 항산화성이 있어야 됩니다. 무매 아니고 무미겠죠. 발연점이 높고 무색 무미 무취하고 항산화성이 있어야 된다. 뭐가? 팬오일. 하지만 가소성이 있어야 된다. 자, 팬오일로 뭐 만들 거 아니죠. 모양을 유지하는 가소성, 팬오일의 조건 아니다. 발연점 높고 무색 무미 무취 항산화성이 팬오일의 조건입니다. 자, 우리가 반죽 후 발효를 시킬 때 이 가스 발생력, 이 발효 시 가스 발생력에 영향을 미치는 것들은 이스트, 당, 반죽 온도, 반죽 소금 등은 가스 발생력에 영향을 미쳐요. 하지만 버터나 오일 등 유지와 가스 발생력과는 상관없습니다. 발효 시 가스 발생력에 영향을 미치는 것들은 이스트의 양, 당분의 양, 반죽의 온도, 반죽 pH, 소금이 영향을 미친다. 자, 이상입니다. 제과제빵기능사 출제 예상 포인트 첫 번째 시간은 여기까지였습니다. 파이팅혼공TV 구독, 좋아요 부탁드리고 저는 다음 시간에 더 알찬 내용으로 다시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